저 울면서 제가 들었습니다. 용기 있는 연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당대표로서 현재 장동혁 후보에 대한 지지 높은 이유가 그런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제가 아까 누구 지지 이런 표현 썼지만 아직은 남았습니다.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윤리위라는 것이 당의 독자적인 기구로 독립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지도부 차원에서도 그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무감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단칼에 전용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특검은 언제 어디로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당 말살과 반인권적 행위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막았습니다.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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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어젯밤에 이곳 당사에서 제가 철야 공습을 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
저 울면서 제가 들었습니다. 용기 있는 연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당대표로서 현재 장동혁 후보에 대한 지지 높은 이유가 그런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제가 아까 누구 지지 이런 표현 썼지만 아직은 남았습니다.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윤리위라는 것이 당의 독자적인 기구로 독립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지도부 차원에서도 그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무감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단칼에 전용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특검은 언제 어디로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당 말살과 반인권적 행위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막았습니다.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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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어젯밤에 이곳 당사에서 제가 철야 공습을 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
저 울면서 제가 들었습니다. 용기 있는 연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당대표로서 현재 장동혁 후보에 대한 지지 높은 이유가 그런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제가 아까 누구 지지 이런 표현 썼지만 아직은 남았습니다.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윤리위라는 것이 당의 독자적인 기구로 독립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지도부 차원에서도 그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무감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단칼에 전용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특검은 언제 어디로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당 말살과 반인권적 행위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막았습니다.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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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어젯밤에 이곳 당사에서 제가 철회한 말씀을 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
저 울면서 제가 들었습니다. 용기 있는 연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당대표로서 현재 장동혁 후보에 대한 지지 높은 이유가 그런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제가 아까 누구 지지 이런 표현 썼지만 아직은 남았습니다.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윤리위라는 것이 당의 독자적인 기구로 독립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지도부 차원에서도 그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무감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단칼에 전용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특검은 언제 어디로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당 말살과 반인권적 행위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막았습니다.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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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어젯밤에 이곳 당사에서 제가 철회한 말씀을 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
저 울면서 제가 들었습니다. 용기 있는 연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당대표로서 현재 장동혁 후보에 대한 지지 높은 이유가 그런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누구 지지 이런 표현 썼지만 아직은 남았습니다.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윤리위라는 것이 당의 독자적인 기구로 독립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지도부 차원에서도 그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무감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단칼에 전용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특검은 언제 어디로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당 말살과 반인권적 행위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막았습니다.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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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어젯밤에 이곳 당사에서 제가 철회한 공청을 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
저 울면서 제가 들었습니다. 용기 있는 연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당대표로서 현재 장동혁 후보에 대한 지지 높은 이유가 그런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누구 지지 이런 표현 썼지만 아직은 남았습니다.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윤리위라는 것이 당의 독자적인 기구로 독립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지도부 차원에서도 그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무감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단칼에 전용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특검은 언제 어디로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당 말살과 반인권적 행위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막았습니다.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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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어젯밤에 이곳 당사에서 제가 철회한 공청을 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